뭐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뭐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집을 막 늘려갈 수도 없는 거고 아무리 뭐 장롱이나 이런 걸 사도요. 짐이 줄지를 않으면 사놓으면 또 가득 차고 사놓으면 또 가득 차요.
네. 어, 그렇죠.
고객님 이거 부피를 확 줄일 수 있게 오늘 압축팩을 보여드리는데 큰 돈 들이지 마세요.
어. 그렇습니다.
삼만 팔천구백 원에 한 철 쓰고 두 철 쓰고 정말 오래오래 쓸 수 있는 벨라홈 가져가시는 거고요. 아예 전 구성 일주일 동안 무료로 써보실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실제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고객님 지금 보이는 구성 중에 다 써보실 수 있어요. 내가 일주일 동안 써보실 수 있으니까 일주일 동안 뭐 일주일이면 충분하시죠, 고객님.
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완연한 봄이 오지 않습니까?
그쵸.
어떤 걸 넣어야 돼요? 이런 걸 넣어야 돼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이거 넣어야 돼.
이렇게 너저분하게 돼 있어요.
이거.
자, 이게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고객님 여기에 뭐 패딩부터 해서 여기에 니트부터 해서 우리 아이들 그렇죠?
가디건 입어야 되는데.
그냥 입고 와서 어떻게 해요? 그냥 엄마 이러면서 나가잖아요.
아, 몰라. <laughs> 옆에다.
어. <laughs> 이런 고객님 또 걸기도 힘들어.
네.
그렇죠? 근데 고객님 이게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이 안쪽.
밑에는 나는 살려보려고.
야, 그렇죠.
알뜰하게 이 공간을 살려보려고 이 통을 샀는데 문제는 어디에 뭐가 갔는지 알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어. 네. 어머, 어머. 그러니까 고객님 이거 보세요. 이게 다 이게 깨지는 게 남 일이 아니에요.
네.
또 여기 또 내가 좀 편하게 쓰겠다고 바퀴 달린 거 사요.
바퀴 안 들어가.
그러면 똑같이 여기에 들어간단 말이죠.
<laughs> 네.
그러지 마시고 여기다 고객님 우리 아이들 바, 뭐 여러 티셔츠라든지 옷 같은 것도 개서 넣으면 너무 좋죠.
네.
근데 바빠.
그쵸.
그리고 또 시간도 없고요. 그렇죠? 이 옆쪽으로 오겠습니다. 이야, 이 선반 한번 보세요.
근데 이건 있잖아요.
네.
붙박이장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엄청 깊어가지고 속에 있는 거는 나중에 애들 다 커낸다, 다 컸는데 그때 옛날 옷이 막 나와요.
어, 맞아. 어. 그러니까 고객님.
그러니까 정리가 안 되고 이렇게 쌓이는데 옷장 정리도 필요하고 특히나 이불은 이미 떨어졌어.
맞아요. 음. 이불장은 입이, 아, 제가 이거 떨어뜨렸는데 자꾸만 이렇게 발로 밀게 된다.
이미.
<laughs> 그리고 또 하나 고객님, 이걸 그냥 이렇게 넣고 나서 봄, 여름, 가을이 지나요.
네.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우.
이렇게 색깔이 변할 수 있는 겁니다. 왜?
네.
내가 습기 조절, 그러니까 수분 조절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보통 뭐, 하- 자꾸만 떨어져, 얘. 어.
그냥 놔둬봐요.
<laughs> 그래서 고객님들 뭐 하시냐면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차피 문짝도 안 닫혀요, 집에.
얘를 키우시잖아요. 근데 이것도 고객님 보시면 이게 물이 한가득이에요.
네. 으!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떻게 좀 하다가 만약 이불 꺼내다가 이거라도 왈카닥 하면은 야, 그때부터 이제는 또 그냥 빨래 정리하는 거죠.
한 번씩 있으실 거야. 예.
이렇게 하셔서 우리 고객님들 어떻게 하시느냐? 이젠 이렇게 많이 바꾸신단 말이죠.
나 정리 한번 해보자. 나 이렇게 살 순 없어.
어.
이러면서 이거 이불을 나는 깔끔하게 요즘에 수납함에다가 한 칸 한 칸 정리하는 게 또 그 정리하는 거 보니까 나오더라고.
<laughs> 어. 야. 어. 근데 고객님 지금 보시면 이게 저희가 여기 리빙 박스 요거 하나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요거 이불 한 채 넣었습니다.
많이 샀어요. 네.
근데 요걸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숫자가 보이시죠? 열여덟이라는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열여덟 채.
일부터 이불 열여덟 채를 저희가 쭉 고-, 정리를 해봤는데
아니, 이거 사자, 이거 싸차고 지금 이 공간을 써요?
어. 아니 이게 돈이 얼마예요. 그리고 그렇죠 고객님?
네.
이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따라라라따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세요.
자, 열여덟 채가 이걸로 끝났어요.
야, 너무 좋아.
저희 드리는 전보형 이 안으로 그냥 하나에 넉넉하게도 아니에요.
오. 네. 네.
저희 원래 이거는 하나, 한 팩에다가 여섯 장도 넣는데 어, 저희가 이불 여기에다가 딱 세 장씩만 넣었거든요.
어. 네. 어, 딱 세 장.
딱 세 장씩만 넣었는데 열여덟 채가 요 안에 다 들어가고 여섯 장을 챙겨드립니다.
어, 두께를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총 열여덟 채인 거예요.
네.
열여덟 장의 이불이 쫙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고객님 좀 전에 보셨던 그 패딩 있죠, 패딩.
공간이 네.
패딩이 전짜, 진짜 두껍잖아요.
고객님 아예 똑같은 걸로 비교해드릴게요.
어, 똑같은 겁니다.
같은 옷이에요. 똑같은 옷.
똑같은 옷.
브랜드 똑같은 거 보이시죠?
어, 어, 요렇게 확 주는 거예요.
두께가 이만했던 게 요렇게, 요렇게 얇아져요.
야, 이거 뭐 고객님 이거 보시면은 이거 손가락 하나 정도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렇게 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옷걸이 또 거실 수도 있으니까 이 공간이 확보되는 게 너무 좋고, 자, 살짝 옆으로 와볼까요?
그쵸.
고객님 이런 선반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고객님. 지금 보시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형 중형으로, 아, 대형 중형으로 이렇게 딱 하시면은 이렇게 또 차잖아요.
네.
그 위쪽에 한 칸이 비니까 여기다 또 다른 거 넣으실 수도 있어요.
가방 넣어도 되고 모자 넣어도 되고 넣을 게 얼마나 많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러니까 다른 거 뭐 모자 정리대 뭐 이런 거 안 사도 된다니까요.
예. 음. 그렇습니다. 그럼 자, 고객님, 고객님들이 이제 마술사가 되시는 거예요. 이제 매직을 하셔야 되니까 보여드릴 텐데, 저희가 이불 정리함, 지금 이 전보형 뿐만 아니라 저렇게 보시면 옷까지도 같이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쭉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해보시죠. 와, 와, 줄어요.
야, 고객님 보세요. 이게 쫙 빨려 들어가는 이 느낌.
네.
아니, 무엇보다 나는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아무래도 쫙 빠지면서 옷 자체가 뭐라 그러지?
네. 와.
이게 뽀송뽀송 살아날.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벌써 그냥 납작쿵 납작쿵해지는 게 느껴지는데 나중에 이거 옷 다 이렇게 해놨다가 한겨울 돼서 꺼내면 얘가 다시 두둥실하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어. 네. 야. 그러니까 고객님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전 끝났습니다.
어, 그냥 청소기만 딱 마개에다 끼우시면 되고, 좀 전에 보셨던 이거 이불 세채.
네, 어머 얘도 엄청 줄었다.
이불 세채예요.
네, 네.
이게 지금 고객님 너무 얇아져 있잖아요.
우와, 요만해요.
어, 이렇게 하시고 나서 고객님 할 게 없어요. 그냥 빼신 다음에 이대로 그냥 농, 농에 넣으시면 되는데, 어, 이 필름 자체가 너무 좋은 거고, 또 하나 고객님 제가 요걸 딱 한번 벌려서 보여드릴 텐데 이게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네. 아, 혹시 이거 납작한 거 아니에요? 원래 처음부터? 네. 네.
이중 지퍼락으로 딱 열잖아요. 그럼 쫙! 좀 전에 넣었던 이불 세채, 여기 이어서 고객님 이 필름이요, 이게 오중이에요. 정말 탄탄합니다.
네.
그래서 고객님 다중 필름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여러 가지 뭐 수분이라든지 이런 오염도 방지가 되고, 여기에 이중 지퍼락으로 꽉 잡아주니까 공기가 새어 들어갈 그럴 틈조차도 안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얼마나 좋아요.
어, 네,
습기 날까, 아니 막 그 옷장 속에서도 곰팡이 핀다고 막 이런 얘기도 하시고 이러는데 그런 걱정을 좀 덜하면서 이렇게 소중한 옷들도 정리해 보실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이불이라든지 베개라든지 이거 막 넣어놨다가 꺼내서 뽀송하게 다시 쓰고 싶은 것들 이렇게 넣어보실 수도 있는데 고객님 요거 보세요.
음, 그렇습니다. 음, 네, 어,
지금 보시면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오중 필름 구조가 진짜 신기한 게 눈으로 봐서는 저 모르죠. 이 안에 다섯, 오중의 필름 구조로 이렇게 돼 있어서 튼튼하게 오래오래 쓰는 거고, 물 들어갈까 아니면 벌레 먹을까 이런 걱정을 좀 덜 하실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잘 만들어진 거 한 장만 사셔도 구천구백 원이에요.
그렇죠. 음, 네, 음, 네,
한 장만도 구천구백 원짜리가 지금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장. 여섯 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총 열여덟 장의 이불을 정리하실 수 있고 구천구백 원 확인하시고요.
네. 네.
지금부터 저희가 요거 포함해서 보여드리는 구성은 뭐라고요?
일주일 동안 써보실 수 있는 무료 체험이니까.
네.
자, 우선은 대형이 갑니다.
자, 패딩 같은 거 정리하셔야 돼요.
네.
패딩도 있고 여러 가지 두터운 스키바지나 이런 것들은 이제 좀 넣어놓으셔도 됩니다.
음. 아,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대형 드릴 거고요.
네, 여기에 중형도 갑니다.
네. 니트나 티셔츠 그리고 애들 손 장갑 이제 막 눈 뭉칠 것 같진 않으니까 <laughs> 그런 거 이렇게 딱 정리해 두시기에는 중형도 너무 좋고 옷걸이 있으니까 이거 쓰기 좋아요.
음, 네. <laughs> 자, 이번에. 자, 고객님, 요거 보세요. 요 두께 한번 보세요. 이 두께가 얼마나 얇습니까, 고객님? 근데 앞에서 보면, 우와, 이 패딩이 두 장이 딱 걸려 있는 거예요.
이거 아시잖아요. 네.
지금 보시면 요렇게 옷걸이형으로 편안하게 공간 차지 안 하면서 쫙 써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행 가시는 분들, 여행 가실 계획하시는 분들, 요거 트렁크에 두시면 너무 괜찮죠.
네. 네. 헬스장 가실 때도 좋아요. 이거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옷 쫙 공기 뺏어가니까 훨씬 더 납작쿵하게 부피를 줄여주고 여기에 쉽고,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게 이지클립 챙겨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지클립.
근데 이게 대박이에요.
음. 고객님 지금 보시면은요, 이게 백오 리터짜리예요.
어.
백오 리터. 자, 그러면 고객님 여기에 이불이 몇 장이 들어가느냐? 압축을 해서 넣으면 열네 장이 들어갑니다. 여기 하나에만. 그럼 여기에 열네 장 하면 몇 장? 도합 스물여덟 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스물여덟 장의 이불을 넣을 수 있는 이것까지 해서 총 서른네 피스를 가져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짜잔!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장에 구천구백 원 하는 이불 점보형 한 장만 사도 구천구백 원인데 무려 여섯 장.
네. 네.
여기에다가 대형, 중형, 소형, 옷걸이형, 롤업까지 다 챙겨드리고 이불 정리는 지금 최대 스물여덟 장 이불 들어가는 거까지 삼만 팔천구백 원, 십삼만 원 아니에요.
음. 그러네요.
삼만 팔천구백 원에 다 가져가시고요.
네.
아예 정구성 일주일 동안 무료 체험 있으니까 실제로 잘 되는지 튼튼한지 압축이 얼마나 잘 되는지 써보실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자동 주문 전화 바로 연결하세요.
Yeah, alright, one, two. 당당히 난 고개를 들고 나를 봐. 역시 looky looky my super lucky lucky boy. 좋아 볼 때마다 진짜 넌 내 타입. 역시 looky lucky my super lucky lucky boy. 하! 이토록 거센 존재감 난 이미 혹시나 하는 작은 의심조차 못해. 즐기는 척 나는 소파에서 말투까지 네 앞에서 마치 아이스같이. 벌써 들어와 넌 벌써 날 벌써 날 위태롭게 더 홀려놔 홀려놔. 낯선 너의 번호까지 한 번에 난 외워버린 거야. Why 자꾸만 왜 날 왜 날 흔들까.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my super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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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느낌.
Lucky, my super lucky, lucky, lucky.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역시 넌 날 사겠다 다가오잖아. 멋진 lucky lucky my super lucky lucky boy. 좋아질 때마다 짜릿한 my heart. 멋진 lucky lucky my super lucky lucky boy. Hey, 딴 남자 볼 땐 어찌 좀 마. 이미 넌 마치 남자친구처럼.
시간이 이제 딱 이십삼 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부피를 줄여야 돼, 부피를.
음.
우리가 왜 이불장 같은 것도 제가 막 여보 이불장이 다치지를 않는다고 좀만 밀어줘 막 이러면은 남편이 다 버리래.
어. 어. <laughs> 어.
다 버리래. 손님 오면 어떡할래? 손님 이불도 있어야 되지, 겨울 이불이 있어야지, 뭐 한, 한여름에도 뭐 두꺼운 거 덮을 수 없으니까 여름 이불 있어야지, 까는 거 있어야지.
그러니까. 예. 예.
어차피 우리가 다 쓰는 거고 필요한 건데 이거를 뭐 정리한다고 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예. 아니, 저도 남편이지만 남편은 거기까지 생각이 못 미쳐요.
예. 일단 버리래요. <laughs> 또 사야 되는데.
<laughs> 근데 그 고객님, 우리가 한번 잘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이제 겨울바지에서 이제 여, 봄바지를 이제 입게 되잖아요.
예. 예, 예.
저도 오랜만에 봄바지를 입었는데 이게 낑기는 거예요.
어머나.
그러니까 고객님, 이게 자꾸만 불어나는 거죠.
어.
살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만 불어나요. 이런 것들을 쫙 눌러서 정말 다이어트 제대로 해가지고 부피 쫙 빼가지고 보관하고 싶잖아요.
예.
그래서 매직입니다. 매직 압축팩으로 고객님, 이불부터 해서 부피감이 있는 여러 가지 패딩, 코트 이런 것들을 싹 한번 정리해보세요.
놓을 자리가 없는 게 아니에요.
예.
짐이 줄어야 돼요, 고객님.
음. 네.
짐을 줄일 수 있게 압축팩 세트, 저희가 이불, 이불 넣기 너무 좋은 거 전보형 여섯 장, 한 장당 가격 구천구백 원짜리도 무려 여섯 장을 챙겨드릴 거고, 대형, 중형, 소형, 롤업, 여기에다 이불 정리함까지 삼만 팔천구백 원에 옷장, 이불장을 싹 정리해 보실 수 있는데 아예 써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게 일주일간 전 구성 무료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자, 입고 없고가 너무 달라요.
네. 음. 네.
이거 우리 집에 되나 안 되나 고객님 일주일 동안 테스트해 보세요. 시간은 이십일 분, 자동 주문 전화가 가장 빠릅니다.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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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느낌 Lucky lucky my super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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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느낌.
할 말이 많은데 정리가 잘 안 돼. 도와줘 에스오에스.
어떤 표현법을 써야만 내 맘이 전해질까? 마음을 꺼내서 너에게 복사해 붙여야 하는 건가?
어느 멋진 날에 나에게 짠하고 나타나선 내 맘을 취하고 시선을 빼앗고 넌 욕심쟁이. 하고 싶었던 말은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너 말고 난 보여. It's so ice ice baby. At the same time 넌 날 녹여. Just can't get enough. 날 너에게 속임없이 보여주고 싶어. Oh, 우리 서로를 선택했고 난 옷 단위로 집중해. 널 볼 때 나 숨이 체할 것 같아. 평소엔 안 그러는데 예쁜 말 모두 모아서 받아주고 싶은데 난 난 난 넌 앞에서는 자꾸 들어가는 물을 마시면서 잔하지 마. 나는 너에게 더 끝까지 차올라.
네, 자, 이제 시간은 이십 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네.
우리가 공간을 늘릴 방법이 없으면, 집 크기를 한 번에 뿅 하고 늘릴 수가 없으면 짐을 줄이면 돼요.
음. 어.
되게 쉬워.
네.
방법은 짐을 줄이면 되는데 그게 세상 너무 어렵죠.
음.
뭐 다 갖다 버릴 수도 없는 거고.
네.
자, 아예 삼만 팔천구백 원에 짐을 줄이고 부피를 줄이고 가뿐하게 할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릴 텐데 아예 전구성 일주일 동안 무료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으니까 실제로 튼튼한지 아닌지, 우리 집, 그래, 우리 집 진공청소기랑 이게 사이즈는 맞는지 뭐 테스트는 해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음. 어. 어. 맞아요.
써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반품 환불하세요.
네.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남아있으니까요, 고객님.
예.
잘 한번 보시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일주일 동안 써보실 수 있으니까 요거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고객님. 지금 보시면 우리 집을 한번 딱 열어보면요. 따라라. 어, 이거 아니야.
아, 세상에.
<laughs> 보세요, 고객님.
<laughs>
이런 옷들을 내가 아, 옷이 어디 있더라.
아니,
뭐 하나 짜자볼까 하면서 쫙 다 빠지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왜 여기 다 있어요?
어. 그리고 고객님, 이런 것들을 내가 또 입고 왔는데 다시 또 넣기가 너무 버거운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하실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요 안쪽에 보시면은요, 우리가 이런 뭐 팩 코트도 있지만 이런 여러 가지 뭐 이 머플러 아니면 뭐, 뭐 추리닝 이런 옷들도 어.
그쵸. 네. 코트 밑에도 잘 있어야지. 얘 조끼 어딨어? 이러면 못 찾아.
그러니까 고객님 이거 보세요. 깨지고 막 바퀴 다는 것도 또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이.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주름 있는 바지 이런 것도 좀 개서 넣으면 좋은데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럼 건조기에서 꺼내면 그냥 바로 들어가잖아요. 자, 근데 고객님 요거 선반 한번 보여드릴까? 요게 고객님 보세요. 그 여기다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 아빠 거, 엄마 거, 애기들 거 착착착 집어넣는 거예요.
누구 건지 모르겠어. <laughs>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고객님 아마 지금 겨울철 이불 이제 어떻게 보관해야 돼 고민이 되실 거예요.
네.
근데 고객님 우리가 집어넣고 나서요. 일 년, 이, 뭐, 뭐, 삼, 삼 분기만 지나도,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만 지나도 요렇게 될 수 있다니까요.
응. 네.
그러니까 요거 보관을 잘 하셔야 돼. 그래서 요게 걱정되니까 고객님들이 뭐, 아이고, 들어가지도 않네.
나와.
뭐 하시냐 하면 <laughs> 요거 많이 하세요, 요거.
그냥 <laughs> 나와 있어. 네.
이거 많이 넣으시는데 고객님 이거 보세요. 이거 물 한가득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내가 여기다 다 집어넣고 이런 막 우려스러움에 사실 거라면 이제는 벨라홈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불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도 막 문짝을 막 이렇게 닫다가 항상 안녕 하고 <laughs> 열려 있잖아요.
어, 네. 어.
이불장이.
<laughs> 맞아요.
그래갖고 요즘에 수납함을 많이 사고 수납, 뭐 수납 선반 이런 거 사가지고 정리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세상에 수납함이 또 짐인 거예요.
어. 네. 어. 이게 고객님 가격도 가격이고요.
이게 또 공간을 차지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십, 여기 열여덟이라고 써 있잖아요, 고객님.
예, 예.
이게 저희가 이불을 한 채 한 채 넣어봤습니다. 근데 여기다 한 채 넣어가지고 딱 이렇게 정리는 돼요. 근데 이게 공간도 공간이지만 이거 비용도 만만치가 않을 거예요.
아니 이불 열여덟 장, 아니 뭐 책이든 뭐든 뭐 이렇게 정리하려고 이 공간을 또 얘한테 내준다니까, 수납함에다가.
어. 네. 그러니까 고객님, 그래서 자 이번에 따라라라따 <laughs> 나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이게 똑같은 열여덟 장의 이불을 정리한 거예요.
열여덟 장이 짝.
밑에 쪽에 위쪽에 딱 이렇게 해봤는데 고객님, 요거 하나만 딱 빼서 보여드리면 여기에 지금 이불 세 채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두께를 한번 보시면 기가 막히죠?
네.
네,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나서 안쪽에 넣으면은 고객님 이게 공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야.
내가 집이 좁다고 해서 옆에 있는 땅 한 평 한 평 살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있는데 안에서 정리가 되는 거고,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쵸. 음.
옷 같은 경우에도 야, 이게 참 센스예요. 벨라홈의 센스. 보시면 옷걸이가 있으니까 여기다 딱 걸어서 쫙 납작하게 해가지고 보관하시면 돼요.
네. 똑같은 옷인데 똑같은 옷이 이렇게 줄어들어요.
어, 그렇지요.
그러면 이거 패딩만 한 두 벌만 들어가더라도 사람이 숨통이 트인다니까요.
응. 그래요, 고객님. 이게 겨울에 다시 꺼내면 너무나 괜찮고, 자, 선반도 볼까요?
그럼
지금 보시면 저희가 중형, 대형 드리니까 요것도 딱 뺏어가지고 딱 이렇게 넣으시잖아요? 그럼 공간 이만큼 남죠? 여기에 또 한 칸이 비니까 여기에다 뭐 내가 넣고 싶은 거 여러 가지 보관해야 되는 것들 다 넣으시면 돼요. 이것도 빼셔가지고 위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두 칸 비었네.
그럼 여기 한 칸 또 남아요.
네.
그렇죠? 마저 한 칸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세 칸이 남는 거예요.
세 칸 비네요. 네.
자, 이렇게 공간의 마술을 매직을 해보실 수 있는데 이게 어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직은 제가 바로 매, 마술사.
어. 야, 이게 고객님 너무 편해요.
아까 그 두꺼웠던 패딩 있잖아요.
어, 예.
패딩을 제가 여기, 여기다가 아예 두 벌을 넣어봤어요.
넣고 그냥 요, 어, 마개만 딱 갖다 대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공간이 이게 촥 숨이 죽는데 이게 기가 막힌 거죠.
벌써 내려가는 거 눈으로 보이시죠?
어, 그렇죠.
쭉 빨리는 거 눈으로 보이시죠?
야, 어머.
이거를 실제로 되나 안 되나 우리 집 진공청소기랑 맞나 안 맞나 아예 일주일 동안 써보세요.
어, 네. 그 고객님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일주일 동안 전 구성을 다 써보시고 별로면 저희가 반품 환불 취소 다 해드릴 테니까 댁에서 이렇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고객님 중요한 거 보셨, 대처, 되셨죠?
나 끝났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어, 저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이게 봐봐요.
보세요, 고객님. 이거 봐.
어, 맞아요.
두께가 고객님 이래요, 이래. 아까 제가 이거를 패딩을 두 벌을, 그 두꺼운 롱 패딩을 두 벌을 넣었는데 두께가 요거밖에 되지가 않고 옆에 이불 보세요.
야, 어, 저 한번 보세요. 이불이 고객님 이게 지금 세 채예요, 세 채.
네.
제 한 뼘도 잘 안 되는데 고객님 보세요.
와.
이게 또 보세요. 제가 한번 딱 넣어볼게요.
네.
다시 한번. 내가 겨울 지나서 쫙 열잖아요.
네.
그러면 다시 쫙 이렇게 펼쳐집니다.
오.
그러니까 고객님 이게 지금 보시면 다중구조, 오중의 필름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웬만해서는 안 찢어집니다. 진짜 쓰시기 너무나 괜찮고 여기에 뭐 수분 들어가는 거 공기 자체를 다 막아주니까 이 안쪽에 있는 이불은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잘 되는 거죠.
네. 일주일 동안 써보실 수 있는 기회 드려요.
예.
이제 생방송 십오 분이거든요. 자동 주문 전화 바로 연결하세요.